실무수행평가입니다. 당사는 주식회사 대우전자라고 합니다. 전자제품을 도소매하는 법인기업이라고 하고요. 회계기간은 팔 기가 되겠고요. 제시된 자료와 자료 설명을 참고해가지고 수행과제를 완성하고 수행과제 물음에 답해주세요. 실무수행 첫 번째입니다. 기초정보관리 이해가 되겠고요. 첫 번째 문제는 계정과목 적요 등록의 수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정과목 적요 등록하시면 되겠죠? 네, 수행과제 보시면 이백삼십오 번 의장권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백삼십오 번 디자인권이라는 단어 이름을 바꿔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금 적요하고 대체 적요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신 다음에 이백오십삼 번 찾아주시면 되겠죠. 숫자 찍어주신 다음에 이백삼십오 번이군요. 네, 들어가신 다음에 의장권이라는 단어를 디자인권으로 고쳐달라고 합니다. 안 고쳐지죠. 그쵸? 네, 의장권이라는 단어가, 어, 빨간색 단어입니다. 함부로 못 고칩니다. 자, 요거는 컨트롤 에프 원 눌러주시면 바꿔질 수가 있습니다. 의장권 찍어주시고 컨트롤 에프 원 눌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디자인권으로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금 적요 쪽에다가 일 번 해가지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디자인권 띄고 취득, 대금 띄고 현금 지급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대체 적요 쪽에다가도 일 번 해가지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디자인 원 띄고 상각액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이 번 문제입니다. 전기분 재무제표 수정하라고 합니다. 음, 자, 요거 내용을 수정하라는 내용 같습니다. 재무상태표가 되겠고요. 어, 입력이 누락되거나 잘못된 부분을 찾아서 수정해 달라고 합니다. 네, 전기분 재무상태표 메뉴 가도록 하죠. 네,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전기분 재무상태표 메뉴 들어가시면 되겠죠. 카테고리별로 잘 살펴보시면 되겠죠. 자, 유동자산 금액이 맞나요? 네, 이오칠 사오팔 공공공이 될 것입니다. 어, 요 내용은 맞는 것 같은데요. 비유동자산 금액이 틀렸나 확인해 보시죠. 네, 비유동자산 금액이 틀렸죠? 네, 시험지상에는 어, 일이일, 어, 일육오 공공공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프로그램상에는 팔팔 삼삼공 공공공이라고 되어 있죠. 네, 내용이 틀렸네요. 어, 비유동자산부터 잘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투자자산 금액은 맞나요? 네, 맞죠? 네, 유형자산 금액이 맞나? 확인해 봅시다. 유형자산부터 틀렸다. 그러면 토지부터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금액 맞고요. 그 다음에 건물, 건물 금액이 틀렸죠. 그쵸? 건물 금액이 사천만 원이죠.
네, 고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은 없네요. 그쵸? 음, 차량 운반구 금액 맞고요. 감가상각 누계액 맞죠? 그쵸? 네, 비품 맞고요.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이 없죠. 그쵸? 비품이 이백십이 번이니까 추가적으로 이백십삼 번 해가지고 감가상각 누계액을 입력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삼일육오 플러스 엔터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요 내용이 좀 찝찝하면은 새로 고침 버튼, 조회 버튼 눌러주시면 위쪽으로 쭉 올라가집니다. 따라서 음, 유형자산 금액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이죠. 그쵸? 음, 그리고 나머지 내용도 다 살펴보셔야 됩니다. 왼쪽 금액의 합계와 네, 오른쪽 금액의 합계가 맞아 떨어져야 되겠죠. 실무수행 두 번째입니다. 거래자료 입력 나와 있고요. 첫 번째 문제는 계약금 지급이네요. 어, 계약금을 먼저 줬다. 선급금이 되겠네요. 거래자료 입력해 주세요. 분개를 코딩해 주세요. 상품을 매입하기로 하고 계약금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였다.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이 되겠죠. 삼십만 원이 돈이 빠져나왔고요. 계약금을 먼저 줬습니다. 단어 이름 선급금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죠. 그렇죠? 선급금은 채권이라서 거래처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되겠고, 통장에 대해서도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팔월 십팔일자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일반 전표 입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십팔일자가 되겠고요. 왼쪽 차변 먼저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왼쪽 차변 에프 투 눌러가지고 계약금을 먼저 줬다. 선급금이 되겠죠. 금액은 네, 삼십만 원이 될 것이고요. 사 번 오른쪽 대변 입력하도록 하죠. 네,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삼십만 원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고, 선급금은 채권입니다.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죠. 거래처는 수정전자가 되겠습니다. 계약금을 먼저 줬으니까 물건을 받을 권리가 생겼죠. 받을 권리 채권입니다. 네, 통장에다가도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은행이고요. 보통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이 되겠고요. 거래자를 입력해 주세요. 팔월 이십팔일자에 영업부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구입한 승용차와 관련된 취득세를 현금으로 납부하였다. 취득하는 과정이겠죠. 취득세를 납부했다는 뜻은 취득하는 과정이니까 부대 비용이네요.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지출. 차량 운반구 가격에다가 더해 주셔야 되겠죠. 현금으로 납부하였다. 현금이 빠져나갑니다. 세금가 공과 쓰시면 안 돼요. 좀. 네, 팔월 이십팔일자로 네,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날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이십팔일자가 될 것이고요. 왼쪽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네, 차량을 구매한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지출입니다. 네, 삼백오십만 원 부대 비용이니까 더해 주시고 현금이 빠져나갑니다. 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대손의 발생과 설정입니다. 대손 문제인 것 같습니다. 수행과제 보시면 대손 처리 시점에 거래 자료를 입력해 주세요.
대손 처리 시점? 음. 자료 설명 보시면 팔월 삼십일자 주식회사 정진상사의 파산으로 인해서 파산 회수가 불가능하게 되었다. 대손 처리하기로 하였다. 돈 떼었네요. 근데 대손충당금 잔액 있으면 대손충당금 잔액 먼저 까주신 다음에 생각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비용 처리해 주셔야 되는데 대손충당금의 잔액은 없다 라고 친절하게 나와줬습니다. 그쵸? 만약에, 만약에 대손충당금 잔액은 없다 이 표현이 없었으면 합계잔액 시산표 가가지고 대손충당금 잔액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했어야 되는데 잔액이 없대요. 일단. 음. 그리고 단기 대여금이 더 이상 못 받게 되겠죠? 받을 권리가 사라집니다. 단기 대여금 없애버리시면 되겠고, 그리고 요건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니까 대손상각비가 아니라 기타의 대손상각비라는 계정 과목을 쓰시면 되겠죠. 날짜는 팔월 삼십일자가 되겠습니다. 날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삼십일자가 될 것이고요. 왼쪽 측면에 대손상각비 아닙니다. 기타의 대손상각비입니다. 주된 영업활동이 아닙니다. 외상매출금 받을 어음이었으면 대손상각비가 맞는데 대여금에 대해서는 어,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기 때문에 기타의 대손상각비라는 계정 과목을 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단기 대여금이 사라지죠. 네, 받을 권리가 사라집니다. 자, 단기 대여금은 채권입니다. 그쵸? 네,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사 번 문제입니다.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이 되겠고요. 거래자료를 입력해 주세요. 자료 일 번하고 자료 이 번이 나와 있는데 자료 설명 보시면 자료 일 번은 상품을 발송하고 상품을 판매하는 과정에서 어, 발송을 했대요. 운반비가 되겠네. 그쵸? 운반비. 어, 우체국 택배 송, 송장이다. 우리 회사가 부담한 어, 비용이죠. 그쵸? 자료 이 번은 카드로 결제를 했네요. 신용카드. 그쵸? 음. 그래서 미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나오겠네요. 그쵸? 따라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우리 회사가 부담한 택배 비용, 네, 운반비라는 계정 과목 쓰시면 되겠죠. 그쵸? 네, 그리고 주된 영업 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단어 써주시면 되겠고, 네, 카드사에 대해서도 거래처 입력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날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월 오일자가 되겠습니다. 왼쪽 측면 먼저 입력하도록 하죠. 자, 우리 회사가 부담한 택배비입니다. 운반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고요. 어, 카드, 신용카드죠? 네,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고, 미지급금은 채무죠? 네, 농협카드한테 갚아야 될 돈입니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 오 번 문제입니다. 기타 일반거래라고 돼 있고요. 수행과제 거래자료를 입력해 주세요. 회사 부담금은 복리후생비로 처리하라고 합니다. 납부에 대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료 설명 보시면 팔월달 급여 지급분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 납부 기한 일에 납부 기한 일, 납부 기한 일이 어디 있지? 어, 구월 십일까지, 어, 구월 십일 날, 구월 십일이죠. 보통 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납부했다. 자, 요 금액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이 될 것이고요. 오십 퍼센트는 급여 지급할 때 원천징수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사장님이 근로자를 대신해서 떼어낸 금액 예수금이라고 합니다. 예수금이 사라지죠? 납부할 의무가 사라지죠? 납부했잖아요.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는 회사 부담금이라고 합니다. 회사가 부담하니까 비용 처리해야 되는데 직원의 건강을 위해서 쓴 거네. 복리후생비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되겠죠. 네, 구월 십일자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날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월 십일자입니다. 왼쪽 차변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자, 급여 지급할 때, 어, 사장님이 근로자를 위해서 떼어낸 금액 예수금 먼저 처리하겠습니다. 팔구이이공 오십 퍼센트 왼쪽 차변에 회사가 부담하는 금액입니다. 네, 직원의 건강을 위해서 썼죠. 네, 복리후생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 자, 오른쪽 대변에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일칠팔사사공이 될 것이고요. 통장에 대해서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죠. 어느 통장? 국민은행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국민은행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죠? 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요. 실무수행 세 번째입니다. 부가가치세. 자, 일 번 문제는 과세 매출 자료죠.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하고 전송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과세 매출입니다. 십일 번 과세 매출이고요. 물건값은 천만 원, 부가세는 백만 원이 될 것입니다. 자, 이 회사한테 물건을 팔았고요. 세금계산서 발급해 줘야 됩니다. 그렇죠? 음. 수행과제 보시면 매입 매출 자료를 입력해 주세요. 자료 설명 일 번 보시면 상품을 판매했다고 합니다. 상품 매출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 대면이 될 것이고요. 부가세 당연히 나오겠죠. 네, 그리고 금액은 뭘로 받았냐면 삼백만 원은 보통 예금 계좌로 받고요. 어, 잔액은 다음 달 십 일 날 받기로 했다. 외상으로 한 거네요. 외상 매출금이 되겠구나. 자, 그래서 보통 예금 통장에 삼백만 원 들어왔고요. 어, 나머지는 잔액, 어, 잔액은, 어, 외상 매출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짜는 시월 이일자입니다. 자, 십일 번 과세 매출이 되겠죠. 품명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 세탁 건조기 수량은 다섯 개고요. 단가는 이백만 원이네요. 자, 세운 유통한테 물건을 팔았고요. 세금계산서 발급할 겁니다. 어, 발급 전송하는 문제라서, 어, 여기 전자세금 쪽에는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자, 삼 번 혼합 상품 매출 부가세 나오고요. 왼쪽 측면에 받은 거 쓰시면 되겠죠. 자, 일단 통장으로 받은 거 일단 쓸게요. 삼백만 원 받았고요. 나머지 금액은, 음, 외상이래요. 팔백만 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하고 요거를 합친 금액을 받으셔야 합니다. 됐죠? 음, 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요. 수행과제 이 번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 메뉴 들어가서 세금계산서 발급하고 전송해 주세요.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 들어가시고 날짜는 시월 이일자였죠? 시월 이일자고요. 엔터 엔터 엔터. 자, 요거 세금계산서 발급해 보겠습니다. 네모칸 전자 발행 버튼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자, 이 이메일로 네, 세금계산서 발급할 겁니다. 네, 입력했고요. 네모 박스 체크해 주시고, 자, 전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미전송된 거 매출 조회 찍어주시면 되겠죠. 요거 국세청에 다음날까지 전송해 주셔야 되겠죠. 네, 전송해 보겠습니다. 발행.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메인 매출 전표 입력 들어가서 새로 고침 버튼, 조회 버튼 눌러주시면 전자 발행이라고 뜨게 될 겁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매출 거래라고 나와 있고요. 계산서입니다. 계산서 면세죠. 면세 매출입니다. 면세 매출이고요. 물건값은 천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없죠. 그렇죠? 한라전자가 되겠고요. 전자입력으로 입력하라고 합니다. 자, 자료 설명 보시면 이거 불공 아닙니다. 좀 음, 불공이 되려면 세금계산서를 받았어야 되는데 이건 판매한 겁니다. 그리고 예, 토지를 매각했다고 합니다. 어, 다행히 토지는 감가상각 대상 자산이 아니죠. 아, 감가상각이 나올 수가 없고, 예, 장부금액 천만 원을 매각했다고 합니다. 어, 대금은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 받았다. 어, 이거 천만 원이고요. 뭐 따로 내용이 없네요. 유형자산 처분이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안 나왔네요. 그쵸? 음. 네, 요거 입력해 봐야 되겠죠. 시월 칠일자입니다. 네, 답은 이렇게 면세 매출입니다. 그리고 한라전자 전자입력으로 하고요. 네, 토지 그 자체를 넘겼습니다. 어, 이익이 나오지 않고요. 손실도 나오지 않네요. 네, 통장으로 입금 받았습니다. 네, 기업은행 통장 거래처 반드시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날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칠일자가 될 것이고요. 자, 유형은 십일 번이 아니죠. 그쵸? 십삼 번입니다. 면세 매출입니다. 면세 매출이고요. 네, 토지라고 쓰겠습니다. 수량단가 안 쓰겠습니다. 네, 물건값 써주시고요. 부가세 안 나오죠? 네, 한라전자. 네, 전자 입력을 하래요. 일 번. 네, 삼 번 혼합. 왼쪽 차변이 아니죠. 오른쪽 대변에 상품 매출이 아니죠. 네, 토지 자체를 넘겨줬습니다. 왼쪽 차변에 통장으로 돈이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뭐가 틀렸어요? 통장에 대해서 거래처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어느 통장으로 들어왔죠? 네, 기업은행 통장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바꿔주셔야지 됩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매입거래라고 되어 있고요. 요거 사실상 세금계산서죠. 어, 세금계산서니까 과세 매입이 될 것입니다. 과세 매입이 될 것이고 오십일 번. 자, 물건값은 이십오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렇죠? 한국도시가스한테 세금계산서 받았고요. 전자입력으로 입력하라고 합니다. 자료 설명 보시면 도시가스 요금 명세서이다. 작성일자를 기준으로 입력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 자동으로 이체된다고 합니다. 아직 돈 안 줬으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네요. 네, 오십일 번 과세 매입입니다. 이십오만 원, 이만 오천 원 한국도시가스 전자입력이 되겠고요. 네, 수도광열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부가세, 매입세 공제 당연히 되고요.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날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칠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유형은 오십일 번 과세 매입이죠. 자, 품명은 도시가스 요금 이라고 쓰도록 하겠고 수량단가 안 쓰겠습니다. 물건값은 이십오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한국도시가스한테 세금계산서 받았고요. 전자입력하라고 합니다. 삼 번 호나 왼쪽 차변에 수도광열비라는 계정 과목 쓰시면 되겠고요. 오른쪽 대변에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되겠죠. 사 번 문제입니다. 매입거래라고 돼 있고요. 카드라고 돼 있습니다. 카드 과세 매입이 되겠네요. 그쵸? 부가세 있죠? 카드 과세 매입 오십칠 번이 될 것입니다. 물건값은 십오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만 오천 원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일품 한식당한테 카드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그쵸? 음. 자료 설명 보시면 영업부 직원의 회식을 했대요. 우리 회사 직원을 위해서 썼구나. 복리후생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부가세, 매입세 공제가 당연히 되고요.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되겠죠. 날짜는 십일월 십삼일자로 코딩해 주시면 되겠고 사 번 카드로 해가지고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십일월 십삼일자가 될 것이고요. 유형은 오십칠 번입니다. 오십칠 번 카드 과세 매입이 될 것이고 어느 카드로 긁었죠? 음, 농협 카드로 긁었군요. 농협 확인 눌러주시고, 자, 영업부, 어, 직원 회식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량단가 안 나와 있죠? 넘어갈게요. 음, 네, 물건값은 십오만 원이죠. 네, 십오만 원 쓰면은 이상한 금액이 나올 거예요. 네, 고쳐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네, 일품 한식당한테 어, 카드 영수증 받았고요. 전자입력 넘어가셔야 되겠고요. 사 번 카드로 해가지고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 자, 왼쪽 차변에 직원의 건강을, 아, 직원의 건강이래. 직원들을 위해서 지출한 금액 복리후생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고, 네, 미지급금 맞죠? 네, 농협카드. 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오 번 문제입니다. 매입거래라고 되어 있고요. 세금계산서에 과세 매입인가? 과세 매입인가 살펴보니까 자료 설명 보시면 대표이사가 개인적인 목적으로 쓴 것이죠. 어, 불공제 사유네요. 그렇죠? 네. 세금계산서를 받았어도 공제가 안 되는 사유입니다. 네, 오십사 번 불공이 되겠고요. 물건값은 삼백만 원, 부가세는 삼십만 원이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정골프한테 세금계산서 받았고요. 네, 전자 입력을 하라고 안 돼 있는데 전자 입력 돼 있네. 어, 조금 오류인 것 같아요. 예. 여하튼 뭐 어, 세금계산서, 어, 여하튼, 어, 전자 입력하라는 거겠죠. 뭐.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입니다. 어, 대표이사 김대호 씨가, 어, 개인 취미생활을 위해서 골프 용품을 구입했다고 합니다. 대표자가 개인적인 목적으로 쓴 것이죠. 네, 가지급금이라는 단어 씁니다. 네, 가지급금 해가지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부가세 당연히 안 나오죠. 매입세 공제가 안 되니까. 그쵸? 네, 현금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금으로 마저 나갔네. 조금, 조금 문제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여하튼 풀 수는 있겠네요. 그쵸? 음. 자, 날짜는 십일월 십오일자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오일자로 넘어가시고, 네, 불공제 사유입니다. 오십사 번 불공제 사유가 될 것이고요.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입니다. 네, 이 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네, 골프 용품 수량은 안 나와 있고요. 단가도 안 나와 있네요. 물건값은 삼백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삼십만 원입니다. 네, 우정 골프한테 어, 세금계산서 받았고요. 네, 전자입력으로 입력하라는 거겠죠. 네, 그쵸? 음, 이렇게 입력하고요. 네, 분기유형은 삼 번 혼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측면에 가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 쓰시면 되겠고요. 오른쪽 대변에 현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확인. 뭐가 틀렸죠? 가지급금 누가 가져간 거예요? 대표이사가 가져간 거죠. 그쵸? 대표이사에 대해서 거래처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첫 문제입니다. 부가세 신고서의 조회, 입력자료 조회, 부가세 문제가 되겠죠. 자, 수행과제 일 번 보시면 일 기 확정신고 기간에 부가세 신고서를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자, 부가세 신고서 메뉴 가도록 하죠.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부가세 신고서고요. 일 기 확정신고 기간이니까 사월부터 유월까지가 되겠죠. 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가가 뭐예요? 매출세액이죠. 부가세 예수금. 나가 뭐예요? 매입세액이죠. 네, 부가세 대급금. 다가 뭐예요? 납부할 세금인데 전자신고를 했나봐요. 그래서 진짜 납부할 세금은 요게 되겠죠. 그쵸? 네, 요거를 조회하시고, 어, 수행과제 이 번 보시면 만 원을 반영해가지고, 어, 유월 삼십일자 납부세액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하라고 합니다. 그쵸? 음. 자, 일반전표 입력 들어가서 네, 유월 삼십일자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부가세 예수금이 오른쪽에 쫙 모여 있죠. 그쵸? 매출세액이니까 오른쪽에 쫙 모여 있는 거 왼쪽으로 넘겨주시면 되겠죠. 부가세 예수금 가에 해당하는 금액 사오일공공공공이 될 것이고요. 부가세 대급금 매입세액은 왼쪽에 쫙 모여 있겠죠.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되겠죠. 나에 해당하는 금액 부가세 대급금. 그리고 전자신고를 했기 때문에 잡이익으로 처리하라고 합니다. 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만 네, 세금으로 납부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네, 요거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자, 유월 삼십일자 왼쪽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부가세 예수금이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으로 넘겨줍시다. 사오일공 플러스 엔터. 그리고 오른쪽 대변 입력하겠습니다. 부가세 대급금이죠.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되겠죠. 삼이오공 플러스 엔터. 나에 해당하는 금액. 그리고 오른쪽 대변에 전자신고 해가지고 만원만큼 공제가 되고요. 오른쪽 대변에 나머지 금액만 납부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일이오공 플러스 엔터. 그리고 미지급 세금에 대해서 거래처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세무서 치시면 하나가 나올 겁니다. 네, 요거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